안녕하세요, 러블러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작품 소개를 가지고 왔죠? 제가 말했잖아요. 여기 다 차면은 한다고. 근데 사촌 동생이 와서 거의 8개를 만들어서 다 차서 이렇게 방송을 찍게 됩니다. 일단 먼저 이 미완성한 세트 메뉴 이렇게 있는데요. 일단 이거는 어묵이고 이건 떡볶이에요. 여기에 라면하고 우동도 넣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도넛 케이크입니다. 일단 이거 먼저 만들었는데 잘 나온 거예요. 5번을 실패해서 만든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괜찮아서, 근데 여기가 비어서 이렇게 데코레이션 토핑을 얹어줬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초코브레드예요. 토핑하고 그 생크림 크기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방송하려다 타코야끼인데 연필 거의 다 사라지고 있다는. 그리고 이건 블루베리 무스 케이크고요. 망한 딸기 요거트 케이크. 여기가 다 새어나와서. 그리고 레몬 케이크. 이게 레몬이어서. 그리고 조만간 이거 올리도록 할게요. 디자인이 마땅한 게 생각이 안 나서 레진도 올리고 예쁘게 일단 대충은 디자인을 했는데 꼭 만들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건 짜장밥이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